자, 엑시인피니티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엑시인피니티가 상승의 파동 잘 만들어주고 나서 지금 한번 고점 찍고 나서 살짝 눌림 주고 나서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인데, 지금 이 반등의 과정 속에서 등락이 살짝 있다 보니까 지금 나오는 이 흐름이 정말 반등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올라간 척마다가 또 밀려버리는 흐름이 되지는 않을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요 방향성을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계속 끌고 가도 괜찮은 자리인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다 털어버리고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닐지, 이 사이에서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자, 그렇지만 사실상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격 조정이 나올지언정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타점들이 중요한 방향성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최대한 이런 식으로 음봉 캔들 만들면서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물량들 매수해 가시면서 최대한 상승 구간 끌고 가시면서 수익 극대화를 하셔야 되는 포인트라고 먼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결과적으로 지금 단계에서 앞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상승이 전개될 수 있을 것인지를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당장에 준비를 해야 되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이 매매 전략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현재 지금 엑시인피니티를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이 매매 전략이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정말 핵심을 찌르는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까먹지 않게끔 영상에 집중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확실하게 지금 계속해서 저점들이 올라가는, 누가 봐도 상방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는 가격이 내려간다고 해서 미리 겁을 먹고 물량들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싸게 물량을 매수하는 전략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결정적인 이유는 딱 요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하얀색 이평선인 칠 일선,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있는 빨간색 이평선인 구십 일선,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데 이 두 이평선을 쓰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코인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일주일을 추정하는 칠 일선이 지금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 세 달, 한마디로 일 분기를 추정하는 구십 일선이 마찬가지로 중요한데, 이 두 이평선이 지금 어때요? 최근에 정별이 완성됐기 때문에 요건 지금 누가 봐도 이제는 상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고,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는 최대한 올라갈 때 미리 따라 붙으면서 사는 게 아니라 내려갈 때 사시면서 최대한 싸게 물량을 잡아가서 이 상승의 파동을 끝까지 끌고 가야 되는 게 이 매매 전략의 핵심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분께는 바로 직전 영상, 정확하게 일월 이십육일자 이때 영상인데, 제가 이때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동일하게 칠 일선과 구십 일선의 정별이 완성된 다음에 일 차 파동을 만들고 일시적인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빠져봐야 저는 최근 거래량 터트렸던 요 매물대 안에서 다시 바닥을 잡아주고 또 한 번의 반등 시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자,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께 정확하게 지난 영상도 똑같은 관점에서 지금 자료가 내려왔을 때마다 물량들을 잡아가시면서 반등의 시세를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지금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의 종가 안에서 반등 시세가 나와줬고, 따라서 지금은 가격이 밀려봤자 이 매물대 안에서 빠르게 다시 한번 반등의 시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음봉이 나올 때마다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가시면서 반등의 시세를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에 지금 중요한 이유가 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자, 보다시피 지난 상승 구간 자세히 보시면은 똑같이 어때요? 칠일선과 구십일선을 정배열을 만들고 나서 이때 매수가 들어왔죠. 똑같은 자리죠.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때요? 중간중간에 칠일선이 깨지더라도 빠르게 회복세가 나와주면서 꾸준하게 상승 파동이 나와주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보실 수가 있고, 한마디로 어때요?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는 음봉이 나올 때마다 물량들을 매수하면은 매수하는 족족 다시 한번 수익으로 크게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지금 자리 계속해서 홀딩하면서 끌고 가야 되는 자리로 보셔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 상승 파동이 언제 끊어지냐, 마찬가지로 정배열을 시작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역배열이 되는 그 순간에 흐름이 깨지고 밑으로 내려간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때에는 정배열 자리에서는 최대한 물량들을 싸게 매수한다. 그리고 역배열이 되면은 모든 물량들 털고 빠져나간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만 준비하시면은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들을 매수하더라도 충분히 큰 수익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뭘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에서는 최대한 가격이 내려왔을 때, 특히나 최근 거래량 터졌던 이 매물대 안에서 반복적으로 바닥을 잡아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음봉이 나올 때마다 분할로 물량들을 잡아가시면서 이번에 만들어지는 본격적인 반등의 시세를 반드시 준비를 해야 된다. 언제까지? 이 정배열이 역배열로 바뀔 때까지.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보는 이런 관점 내에서 우리가 최대한 싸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이 매수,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지까지 정확한 가격과 대응 전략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다른 건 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만 먼저 되어주시면 사실상 그걸로 모든 준비는 끝나는 거기 때문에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만 한번 해주세요. 이오사삼 공육구이 이쪽으로 구독하셨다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당장에 준비를 해야 되는 정확한 이 매수의 포인트가 나왔을 때는 함께 제가 매수합시다 정확하게 멘트하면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최대한 비싸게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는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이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렇지만 이게 실제로 대응하려면은 이 대응 자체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은 이 모든 내용들은 사실상 실시간 대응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가 돼야 되는데, 실시간 대응이 안 되면은 아무리 이렇게 눌렸을 때 기회를 줘도 매수 안 하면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 이 실시간 대응은 왜 안 돼요? 당연하겠지만은 각자 본업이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차트를 계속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 모든 내용들을 함께 공유해 드리면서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딱 한 가지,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구독자만 먼저 되어주셔라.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는 제 연락처로 구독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지금 하고 계시는 이 고민들이 전부 다 해결될 수가 있다 보니까 지금부터 확실하게 준비하셔가지고 이번에 만들어진 본격적인 이 상승의 흐름 놓치지 않게 놓치지 않고 끝까지 끌고 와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게끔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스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